그러니까 상대가 눈치를 못하게 순간적으로 해.
제일 중요한 거!
이 상태에서 어떻게 빠져나가겠어? 어? 네가 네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? 아, 일단 내려와봐. 내려와봐. 아우 씨발. 아우 답답해. 아, 힘을 쫙 빼고 앉아 있으면 안 되지. 너도 약간 긴장을 하면서 몸에 힘을 주고서 앉아 있어야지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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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어, 아, 아, 여기 근무해요?
괜찮네 뭐. 음. 아니요.
아,
저 그냥 입고 왔어요. 잘 어울리죠?
아, 진짜로?
응. 응, 가영이가 기보씨 좋아하나 봐요. 어머, 내 나이대 여자들이 아줌마 드립으로 공격을 진짜 많이 받거든? 근데 나는 진짜 괜찮아. 어, 나는 이렇게 가진 무기가 이렇게 많잖아?
아줌마 뭐가 그렇게 잘났는데요?
아, 좀 그만들 좀 해. 어?
나 잘난 거 많아.
저 좀, 해.
내가 내용을 정리해서 이메일을 보내줄까?
어?
말해줘요, 기보씨.
아, 도나스도 좀 그만하고.